네, 볼까요? Breadth.
너비.
어, 그러니까 넓이, 뭐야, 지식의 넓이는 폭은 가능하게 하는 건데 네가 뭐 하는 걸 가능하게 한다? 참여하는 걸 가능하게 한다.
참여.
의미 있는 작은 대화니까 뭐라고 하니? 이거 한담? 한담에. 어. 한담에 참여하는 걸 가능하게 한다. 근데 뭐처럼 오헨리가 말한 것처럼 한담은 이 뭐와 유사하냐면 이때 to가 전치사에서 역시 ing나죠. 근데 뭐 하는 게, 뭐 하는 거 유사해? 네.
양력.
레신을 놓는 거 유사하대. 어디 안에? 맛없는 반죽, 그러니까 존재하는 반죽의 그 안에 레신을 아, 넣는 것과 유사하대. 레신하면 건포도인가 이게?
네.
어, 건포도죠. 네, 건포도를 넣는 것과 유사하다. 음. 아, 요약하면 답이 삼 번이니까 삼 번 주고. 네, 요약하면 아무것도 없죠. 뭐야, 작은 것. 한다면 작은 것은 없, small talk는 small이라는 말은 없다는 얘기죠. 그것은 사회적인 윤활유죠.
윤활.
근데 뭐의 윤활유야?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윤활유죠. 어디서 모든 인간의 대화에서, 교환에서, 의사소통에서 아주 중요한 네, 윤활제인 거죠.
대화에.
그래서 아, 네, 주어는 being informed on a wide range of topic outside your area of expertise가 주어네요. 여기 동사죠. 그래서 being informed 수동태 형태죠. Being informed and inform이 알리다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것, 뭐에 대해서 아는 것. 다, 광범위한 주제, 어디 밖의.
넓고
너의 전문지식 그 분야의 밖의 광범위한 주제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 있죠.
도,
뭐 할 때?
어,
사회적인 다리를 만들 때. 사회적 다리를 뭐라고 할까 또? 아, 우리말이 국어가 안 돼. 사회적 다리를 뭐라고 하니? 사회적 교량. 어씨, 교량. 다리냐 교량이. 아무튼 계속 넘어가고. 연구가 보여주기를 뭘 보여주냐면 더비오크 더비오크 저 위에 주는 게 맞네.
어, 많은
네, 더비오크 더비오크. 이것도 해석이 더 많은 사람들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더 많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아마 더 많이인 것 같아. 얘가 얘를 꾸며주면서. 그래서 더 많이 사람들이 느끼기를 그들이 가지고 있다고, 네, 어떻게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게 더 많다고 느끼면 느낄수록 그들은 서로 서로를 더 좋아하게 될 가능성이 있죠. 맞아요. 더비오크 더비오크. 그래서 뭐함으로써 증가시킴으로써 지식의 폭을 증가시킴으로써 넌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네, 투영할 수 있는데 투영할 수 있는데 뭘 투영할 수 있는데 투영하다 보여주다 어, 보여줄 수 있는데 네, 뭘 보여줄 수 있다?
호의적인 이미지를 더 쉽게 보일 수 있는 거죠. 누구와 함께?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호의적 이미지를 더 많이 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읽어봤더니 네, 지식의 폭이 중요하다라는 글이었네요.